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레바의 스페셜 솔저 오늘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욕하지 마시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질 것 같은데 이거? 지지 않겠지? 잠깐만. 나 못 봤단 말이야! 덩구라님 안녕하세요. 뻥님. 도로와 따버가. 뭔 지존이야 지존. 너 바보고. 지존이 아니라 그냥 바보구먼. 야, 앞에 민스전 죽는 거 봐. 어떻게 죽지 이거에서? 잘한다 벤즈. 벤즈인가 벤즈인가 잘 모르겠지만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크, 나가는 거 봐. 크, 끝났다 이건. 이건 우리가 이겼다. 야, 저거 죽었어. 와우, 클라스. 죽어주는 클라스. 죽여줘요. 절로 가야겠네. 안 되나? 아무데나 한번 가볼까? 이거 우리가 지겠네. 그쵸 여러분? 떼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 와우 와우 지치. 와우 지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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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아파. 엉임. 아이고 너무 대대. 잘한다. 뷰뷰 헤드샷. 아니 도대체 제 캐릭터는 역행이야. 얼마 전에 샀어요. 돈으로 산 게 아니라 보석을 산 게 아니라 얻어서. 여러분 잠깐만, 어디 쏘는 거야? 야, 저기 쏘는, 잠깐만, 어디 쏘는지 나 버그 때문에 안 보이나? 나만 안 보임? 나만 안 보이나 봐. 와우. 갓보기. 으악. 아, 뭐지? 나 오늘따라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따라 좀 잘 못하네요. 아니에요. 원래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요, 제가.
저 여기 올라가는 걸 못해서. 왕! 실패. 어? 됐네? 오케이. GK골? 디등급이네? 원래 디등급보단 파는 거야. I gonna on my dad. I gonna on my daddy. I gonna on my daddy. I gonna on my dadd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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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I gonna on my daddy. Gonna on my daddy. Daddy, daddy, daddy. I gonna on my daddy, daddy, daddy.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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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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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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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모모님이 저희 크루원입니다. 지조넬사님 있는 그런 클랜도 있다고 들었는데 전 지조넬사님 만나본 적 없어요. 솔직히 구독만 하지. 아니요? 모모질이? 으억! 모모질이 짱세. 열 모모님. 헐. 나도 들어야지. 깎아먹는 아이. 잘한다 코너랑 함께. 슉. 슉. 헐. 응응. 슉. 와우, 내거 스킬. 와우, 렉 걸려. 와우. 어우, lag 걸려. 애껴, 애껴. Oh my god. 아, 또 나와. 애껴. 와도. 아이고. 잠깐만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저 크로즈. 와속이. 화색이. 재밌는데, 이거? 응? 미르코트. 마이로코트. 아, 내 건데. 뭐야. 내려갔는데 죽었네? 아, 영길이야. 레바 스스로 망할 것 같아, 이 동영상. 흑, 왠지 댓글에 욕 나올 것 같아. 욕하지 마세요, 댓글에. 제발 부탁해요. 제가 스스로 그렇게 잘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 스스로 중사밖에 안 돼요, 여러분. 네, 그래서 뭐라 하지 마시고. 그리고 여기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너무 못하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숨어있기.
나왔다. 쪽! 쇼쇼쇼. 클라스. 우왕, 잠깐만, 나 죽어요. 으아. 공중샷. 하나. 짱구 남매. 골드 HK 9. 나 최대가 A인데, 오늘 보고. 뭐야, 디치. 디치 후덜덜. 오늘은 첫 방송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하고 끝낼 거예요, 여러분.
안다, 알아, 산만한지.
I gonna on my daddy. 빵야. 뚜루루루, 유용, 모모, 으아, 모모님. 모모님. 짱 아파. 유용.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할까요, 여러분? 스나로 해볼게요, 이번엔. 저 마지막 한 판. 하지만 중간에 전 영상을 끊을 겁니다. 왜냐면요, 쪽팔려요. <laughs> 주둥아리 클마. 예. 주둥아리 따다. 안해. 플레이존 여기 들어가지.
자, 정면도
휘파람을 좀 잘 붑니다.
저는 DJ를 소개를 하기 위해서 왔으니까 간단하게 일단 좀 소개를 같이 한번 해보죠. 자, 일단 여기 디제잉 장비가 있는데 이 가운데 있는 게 이제 믹서기죠, 믹서기. 여기서 이제 음악이 송출이야. 카메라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가운데 있는 게 카메라나 좀 빼줘요. 비 온다고 이렇게 너무 야야야야야야야 그 가운데 있는 아무나 건드리면 안 돼.
경.
아니야?
왠지 일로 올 것 같잖아. 그래, 내가 내 예상 맞았음. 망해. 아, 내 건데. 얘가 다 죽인다. FW 타오르는 강하는데. 뭐야, 얘 왜 죽었어?
Low를 누르면 베이스가 꺼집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high를 누르면 mid, 이런 식으로 이제 음역대를 나누면 되는데 이 세 개를 가지고 믹싱을 하는 겁니다.
Equalizing mixing이라고 합니다. 전문 용어로는 이퀄라이징.
예, 예. 그다음에 어떻게 되냐?
그다음에 이제 비트 매칭이에요.
자, 간단하게 해볼까요?
비트를 맞추다. 비트 매칭을 한번 간단하게 보여주세요.
일단 이쪽 BPM과 이쪽 BPM 맞춰놓은 다음에 플레이를 하면서 같이 스타트를 하면 됩니다. 딱 보여드리면 이렇게 음악이 가고 있죠? 이 포인트에 맞춰서 이쪽 음악이 스타트가 되면 되는 겁니다. 1, 2, 3, 4. 자, 이쪽 음악이
이럴 여유도 있다, 너는.
이렇게 하면서 베이스를 거예요.
왜냐? 너는 좀 잘하지. 와, 내 거 진짜 훔쳐갔어, 이번 거는.
믹싱이 바로 비트 매칭이라고 하는 겁니다.
와.
예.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어요?
이러고 있으면 오겠지?
예, 지금
그럼 난 쏴서 죽이겠지?
같은데요. 예. 뭐, 뭐, 오타구나, 이제 뭐, 잘하겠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오케이. 아! 무적이네.
자, 홍진경급 반응이다라고.
말할 수 없지. 네, 죄송합니다. 예.
아니, 뭐, 딴 거 옛날에 가는데?
아, 잘하시는 분들 꽤 많아서, 예, 맞습니다.
자, 일단 굉장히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예, 겨울비 많이 오고 있죠.
하, 진짜.
입추. 아, 입추가 제가 보기엔 가을이니까 입추로 이행시 갑니다.
나이스.
입추 이행시.
꼭 이긴다고? 니가?
시청자 여러분들
무슨 그거로? 무슨 근거로?
좋을까? 예, 한번.
좋았어. 그래서 좋았어, 좋았어. 짱이었다. 저희 클랜 오고 싶은 분들은 오세요. 없겠지만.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예, 또 온 게 있나요? 한번 보시죠.
지존 라. 제가 피스톨 달인이네.
아, 재밌어요. 재밌는
이런 게 있나요?
아, 내 건데.
다들 피디님을 찾으시겠죠.
나만 렉 걸리나? 오, 렉 걸려. 응, 렉 걸려. 안 좋았나? 좋았지? 오늘 이겼네요, 여러분.
주시면 안 돼요, 벌써부터.
어, 뭐야, 잠깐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 이상으로 레바였습니다. 안녕.